전기리그의 기세를 그대로 이어가고 있는 염보성 선수, 후기리그에 들어와서도 2연승을 달리면서 자신의 몫을 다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맞이하는 신예 선수인 김승현 선수가 그 기세에 맞은 선수가 뭘 보여줄 수 있을까요?
뭐 앞서서 선배 윤용태 선수가 1승을 해줬기 때문에 저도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상대가 누굽니까? 염보성 선수거든요. 오늘 눈도장 확실히 찍어야죠.
프로토스에서 최강의 포스를 보여주고 있는 염보성 선수를 상대해서 그 김승현 선수, 두 달 만에 등장한 이 김승현 선수가 무엇을 보여줄 수 있을지요? 이 카트리나에서 확인해 보시죠. 두 번째 경기입니다. 9시 염보성 선수의 하얀색 테란이 위치해 있는 장소입니다. 염보성 선수, 그리고 시금치라는 아이디를 쓰고 있는 김승현 선수입니다. 보라색 프로토스 힘낼 수 있을지.
아, 참 아이디가 정감이 가고 예쁘네요.
네, 셋이네요. 네, 뭐 제대로만 되면 뽀빠이스러운 그런 힘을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은 아무래도 이제 윤용태 선수의 부담감도 좀 줄여주고 윤용태 선수를 백업해줄 수 있는 또 하나의 프로토스 카드로 이재호 감독이 이제 김승현 선수를 육성해 나가겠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그렇다면 그 김승현 선수의 스타일은 어떠한가?
네.
윤용태 선수와 다르다고 해요. 그러니까 윤용태 선수가 좀 거칠고 어떤 그 힘의 비중을 두는 반면에 김승현 선수는 그런 힘보다는 어떤 그 유연함, 전략적인 약간은 좀 그 어떤 부드러움에 바탕을 둔 그런 프로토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실 뭐 한빛스타즈의 프로토스 손 꼽아 봐라 그러면 윤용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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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용태 뭐 이런 식으로 됐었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윤용태 선수가 한 번이라도 슬럼프가 찾아온다거나 경기력이 조금이라도 저하가 될 경우에는 아주 팀 자체에 비상이 걸리기 때문에 팀 내에서 어느 정도 받쳐줄 수 있는 프로토스가 필요하거든요.
네.
뭐 이전에도 설현우 선수도 그렇고 몇몇 신예 선수들이 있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기대만큼의 성적을 보여주는 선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김승현 선수는 어떻게 다를지 또 기대가 되고요.
네, 일단은 지금 움직임은 예, 김승현 선수 같은 경우는 빠른 어떤 그 더블 넥서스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보통 더블 넥서스와 더블 command를 일반적으로 많이 선택하는 데 비해서 지금 염보성 선수는 오히려 본진에서의 어떤 출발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아마도 전략적인 승부가 더블 넥서스를 노릴 가능성이 다분히 높습니다. 예, 그런 어떤 관점에서 경기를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
네, 일단은 가벼운 어깨로 등장한 김승현 선수인데 사실 염보성 선수의 그 초반 등장도 상당히 그 쇼킹했었고 그러한 기세가 대단했었기 때문에 염보성 선수가 지금까지 또 프로리그의 한 축으로서 MBC 게이밍 히어로의 한 축으로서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염보성 선수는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잘해주고 있는 아주 특이한 선수인데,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겨야 된다라는 부담감이 좀 있을 거예요.
네.
이번 경기도 상대방은 신예 프로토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겨야 된다라는 부담감. 그런데 맵도 그렇고 상대 위치, 빌드 오더 모든 것을 감안했을 때는 김승현 선수가 많이 좋습니다.
예.
이 상태로 장기전만 가면 테란보다 프로토스가 훨씬 유리하거든요.
그렇죠. 예, 더블 command를 포기를 하고 저런 그 출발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뭔가 다른 걸 준비했다는 얘기인데, 글쎄요, 무난한 one fac 더블을 할 것 같진 않고, 보통 이런 경우는 더블 넥서스를 노려서 그렇다고 two fac을 선택하기에는 거리가 있기 때문에 one fac one starport의 어떤 그 3vulture drop이라든가 이런 걸 활용할 가능성도 일단은 있습니다.
네.
물론 뭐 지켜봐야 하겠습니다만은.
예.
네, 뭐 서로 길에서 한번 마주친 두 일꾼들인데,
예, 일단 아예 프로토스의 더블 넥서스를 예상하는 것은 아주 쉬운 일이거든요. 테란 입장에서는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팩토리의 위치를 봤을 때는 예, 그냥 예, FD 테란.
네.
예, 그냥 상대 병력 밀어내면서 뒷지역 멀티, 상대방의 더블 넥서스 파악한 이후에 하나의 추가 멀티를 가져가는 뭐 상대방의 observer가 느리다는 것을 이용하는 그런 플레이가 가장 일반적이긴 하겠네요.
야, 그냥 one fac 더블 command는 예, 아무래도 그 어떤 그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일단 늦게 출발을 하더라도 운영을 통해서 장기전에 자신이 있다라는 염보성 선수의 움직임 같네요.
일단 뭐 김승현 선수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있는 염보성 선수에 비해서 김승현 선수의 probe는 아직까지 9시를 살펴보지 못했습니다.
예. 뭐 이렇게 출발한다고 했을 때는 사실 뭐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면 김승현 선수의 프로토스가 굉장히 좋은 상황인 거죠.
자, 뒷지역에서 역시나 두 번째 넥서스를 파악하고 있는 염보성.
예, 이 맵에서의 성적도 예, 프로토스가 테란에게 2대 0으로 앞서고 있고 예, 결국 이런 식으로 멀티 빨리 가져간 이후에 테란이 노리는 한 가지 공격, 그 공격만 한번 막아내게 되면은 프로토스는 자원적으로 불리할 게 없습니다.
네.
다만 프로토스의 문제점 하나는 예, detecting 기능, 예, observer가 늦기 때문에 그동안의 부담감, 상대방의 드랍 혹은 마인에 대한 피해가 두려운 거지, 예, 그렇게 당황하지 않고 상대 빌드를 한 번이라도 알게 되면 프로토스가 압도적으로 유리한 맵이 되는 거죠.
지금까지는 그런 프로토스의 볼 수 없는 답답함을 계속해서 이용하고 있는 염보성 선수거든요. 아직까지 바라보지 못했고 의외의 다른 전략이라보다는 command center를 좀 뒤늦게 가고 있는 염보성 선수고요.
예. 글쎄요, 염보성 선수가 이후에 어떤 운영을 얼마만큼 잘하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은 빌드상에서 분명히 김승현 선수의 출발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후부터는 사실 두 번째 확장까지도 이제 먼저 가져야 할 가능성이 김승현 선수가 높거든요.
네.
예, 지금 상황에서는 로보틱스가 올라가고 있지만 상대방이 예, 그렇게 공격할 의도가 없다라는 것을 눈치를 챈다라면은 사실 로보틱스 필요 없이 뒷지역에 바로 가스 가져가면서 캐리어 가도 되거든요.
네.
어차피 two gateway에서 dragoon만 유지해도 예, one fac 뒷지역 멀티한 테란이 치고 나갈 수 있는 타이밍이 없습니다. 예, 그런데 일단은 observer로 어차피 막기만 하면 유리하다라는 자신감이 있는 것 같네요.
김승현 선수 그만큼 상당히 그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자신의 첫 번째 경기를 살펴보고 계십니다. 뒤쪽에서 이제 가스를 확보하는 그런 모습 보이죠? Observatory를 통해서 완벽하게 상대편을 좀 보고 시작하겠다, 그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뭐 one fac 더블 command를 확인을 했다면은 과감하게 두 번째 확장 기지도 이제 가져갈 텐데 옵저버 나오기 전까지는 이제 확인이 안 되는 상황이고요.
이제 vulture의 움직임이 조금 더 바빠지기 시작하면서 두 번째 팩토리 건설하는 염보성 선수. 아직까지도 두 선수의 움직임이 없는 것은 바로 김승현 선수 답답하고 보지 못하니까 쉽사리 나올 수도 없습니다.
네. 뭐 옵저버 나오기 전에 vulture가 쑥 들어가서 멀티 쪽에 어떤 그 probe라도 사냥이 성공한다 모르겠습니다만,
예, 지금
Vulture
예.
오른쪽에 딱 붙어서 지금
옆으로 가죠.
지금 초반 빌드의 격차를 이걸로 줄여야
올라가고 있죠. 예,
야,
되거든요.
뒷지역에 들어갑니다.
올라갔죠?
아,
아, 드라상이 많은 김승현 선수.
아!
염보 선수 이거 안 통하면은 초반 격차 줄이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아, dragoon의 움직임이 상당히 기민했던 김승현 선수였습니다.
예, 자원적으로도 앞서죠. 이러면서 리버로 한 번만 흔들어주게 되면은, 예, 김승현 선수는 이거 데뷔전부터 아주 강력한 염보성이라는 카드를 이거 염보성을 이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지금, 예, 찾아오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셔틀을 뒤쪽에서 준비를 하고 있고, 그러면서 observer가 지금 출발했습니다.
예, 그래도 어떤 그 리버를 생각하다 보니까 지금은 어떤 그 forge를 지으면서 캐논을 짓지 않았기 때문에 주병력을 또 너무 깊숙이 빼냈다가는 vulture가 또 다시 들어올 수 있다는 부담감은 남아있죠.
플레이가 좋은데요. 연습이 많이 돼 있습니다. 예, 혹시나 모를 상대방의 vulture drop까지 미리 다, 예, 대비가 돼 있고, 김승현 선수도 미리 observer를 동반해서 마인을 제거해 놓는다라면 셔틀 이용하기에도 아주 수월하거든요.
예. 지금은 멀티를 함과 동시에 이제 리버가 활약을 떠날 준비가 된 것 같은데요.
자, 사실 그 아래쪽 지역에 이제 vulture를 또 빼놓는 모습이 보여졌죠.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는 염보성.
아, dragoon 꼼꼼해요.
하지만 한 기의 dragoon, 저 한 개의 dragoon 때문에 위쪽으로 갈 수도 없는 그런 상황.
아, 이거는 격차가 좀 많이 벌어지겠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리버 카드마저 통하게 되면은 아무리 천하의 염보성 선수라 할지라도 많이 위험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세 번째 팩토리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Stargate 소환. 하지만 아직까지 셔틀의 움직임까지는 파악할 수 있을 수
예.
예, 지금 이 김승현 선수의 빌드 오더가, 예, 그다지 좋지가 않아요.
있을지요.
이 빌드는 상당히 위험합니다. 리버를 흔들지 못했을 경우에는 아주 큰 위험한 상황이 나오거든요. 일단은 아예 애초에 빠르게 캐리어를 가게 됐다라면 사실 이 경기를 거의 잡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리버를 피해를 못 준다라면 이거 아주 위험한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김승현 선수의 어떤 스타일이 좀 나오는 거죠. 예, 그 어떤 윤용태 선수와 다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즉, 예, 전략적인 승부를 즐겨한다. 힘보다는, 예, 그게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 즉, 리버도 상당히 늦었던 것이 속업 리버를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예. 못 받고 리버 두
아,
예,
개예요.
중앙지역이 지나가는데요.
결국 저 속업 리버는 시간 벌기용이에요. 이걸로 캐리어 나올 때까지 시간을 버는 거죠.
예.
자, 아래쪽에 저 옵저버가 일단 어느 정도로 갈지 바라보고 있는데 염보성 선수의 움직임도 좀 있거든요.
이거 야, 반응이 빠릅니다. 예, 미리 알고 있고 옵저버와 터렛 괜히 지나가다가 아예 아래,
예.
아, 옵저버를 먼저 밀어넣고 아래쪽 들어가는 김승현 아래쪽 잡았죠.
옵저버 미리 던져주고
시간 벌기용이었던 만큼 이걸, 예, 쉽게 일어서는 안 됩니다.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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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공격. 아, 그런데 그 터렛 더, 아, 뒤쪽 뒤쪽 뒤쪽.
이거 도망도 못 가요.
야, 예,
야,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속업에다가 리버 두 기면 이거 그냥 이러면 너무 아깝죠.
이거 막히면 끝나는 거였죠. 그냥 잡히면은. 근데 큰일 날 뻔했는데 살렸습니다, 이거.
서플라이 depot를 계속해서 두드려주고 있는 뒤쪽의 리버 김승현.
예, 이 정도로 시간 벌어주는 것도 상당히 캐리어가 나올 때까지 시간은 충분히 벌어주고 있습니다.
자, 아슬아슬하게 뒤쪽으로 빠집니다. 리버로서의 첫 번째 찌르기를 성공적으로 마친 김승현 선수의 셔틀로 뒤쪽으로 빠지고 있고요.
시간 아주 아주 잘 끌어주고 있습니다. 또 뒷지역에 탱크 수비하기에 뒀고 그렇게 된다면 염보성은 본진에도 리버 수비, 멀티에도 수비 이런 식으로 되다가 수비만 하다가 그냥 난데없는 캐리어를 만나게 되는 네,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게 되겠네요.
예. 원래 지금 보통의 테란이라면 염보 선수는 또 김승현 선수에 대한 파악이 신인이기 때문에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면 보통의 신인처럼 생각해서 뚫으러 오겠지 이런 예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더욱더 이제 수비적으로 가는 건데 그게 아니에요. 지금 김승현 선수의 히든 카드는 캐리어거든요.
자, 지상병력 위쪽으로 일단 모아놨고 리버의 활용도는 아직까지 거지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김승현 선수가 옵저버로 북쪽 가서 상대방 테란 병력에게 그렇죠. 오히려 지금은 염보성 선수가 알아서 자신의 병력을 보게 됐는데 상대방에게 지상군을 보여주게 되면은 캐리어의 의도보다 더욱더 염보성은 수비적이 되거든요. 야, 이거 염보성 이거 캐리어에게 꼼짝없이 당할 수 있는 예, 이런 견제
아, 그래도 예, 그래도 지금 이렇게 캐논이 없을 때 vulture가 좀 활약을 해줘야 되는데 이렇다 할 vulture 활약이 현재까지는 전혀 없거든요.
좋아요. 예, 이런 플레이는 지속적으로 나와야 됩니다, 염보성.
자, 이제 견제, 처음 염보성의 견제가 들어왔지만 지상병력들 급하게 오는 김승현 선수입니다.
아, 근데 캐리어가 지금 너무 쉽게
아, 스캔으로
갔어요.
왔어요.
확인했죠.
야, 예, 옵저버를 잡는 순간에 스캔이 펼쳐졌는데, 예, 이렇게 되면 캐리어를 알긴 알았지만, 알고 골리앗으로 대처를 해도 프로토스가 유리한, 예, 좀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스캔의 잔상.
네, 여전히 지금 염보 선수에게는 아직까지는 뚜렷한 해법이 나오지 않는 상황인데 예, 지금 같은 경우에 사실 프로토스에게 vulture 컨트롤로 probe의 대량 피해는 걷잡을 수 없을 만큼, 예, 괴로운데 그런 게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공일업된 병력들 vulture 다시 한번 본진 지역으로 들어가는데 뒤쪽 지역으로 완전 들어왔죠.
예, 뒷지역으로 들어가서 이런 거 좋죠.
야, 이번에는 완전 꼼짝없이 당하고 있는 김승현 선수.
예. 예, 이런 걸로 들어가서 아주 정신없이 만들어주게 되면은 추가 멀티 끊고, 예, 골리앗 쌓아 나가게 되면은 경기 잡을 수가 있어요.
예.
자, 계속해서 vulture 사냥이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예, 뒷지역으로 가야죠, 이제.
아, 예, 염보성 선수 이거라도 지금 그나마 나와서 다행입니다.
강제적으로 probe를 어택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였고, 이제는 리버 뒤쪽에 자리 잡고 있으면서 뒤쪽으로 빠져줍니다.
예, 이제는 캐리어를 좀 더 확실히 모음과 동시에 이제 high templar까지, 예, 골리앗에 대한 대비를 충분히 해줘야 되고요.
거의 다 왔죠?
예, 일단 뭐 사정거리 업그레이드를 골리앗이 미리 찍어 놨을 수도 있을 것이고, 뭐 안 해놨다면 실수가 되겠지만, 예, 아직은 뭐 캐리어 두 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골리앗, 이거 수도 잘 모아놨습니다, 지금.
근데 확실히 골리앗 비중을 높이다 보니까 vulture의 비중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근데 지금 단계 사실 프로토스는 급할 게 없기 때문에 캐리어만 지속적으로 모으고, 예, 추가적으로 어떤 그 테란의 진출만 끊어줘도 되거든요.
아직까지 캐리어는 약간 비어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리고 지금 김승현 선수가 probe도 어느 정도 잡혔기 때문에 글쎄요, 캐리어와 지상군을 돌리면서 멀티를 늘릴 수 있을 만한 여력이 지금 보이지가 않고 있는데, 그렇다면 high templar가 없을 상황에서 테란이 병력만 잘 모아주게 되면 이 경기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예.
자, 12시에서 모여있는 병력을 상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위쪽 지역에 다시 한번 버티고 있고,
네. 예. 야, 근데 vulture가 없다는 건 좀 굉장히 큰 압박인데요.
자, 캐리어도 뒤쪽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한 5개 정도가 모여있는 것으로 보이죠?
예. 테란이 저런 조합이라면 지금 high templar를 그래도 가주는 게 좋아요.
예, 넓은 지역에서 아예 dragoon과 캐리어 조합으로 싸워보겠다라는 건데, 지금 그냥 캐리어를 막고 이 병력으로 지금 러쉬를 가겠다는 건데요.
자, 이제 12시 지역 상대편의 병력의 이동을 확인하고 12시에서 아래쪽으로 병력을 돌려보는 김승현.
지금, 예. 야, 이거 병력이 지금 완전히 엇갈렸거든요.
예, 김승현 갈 거면 가고 말 거 말고 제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일단 가나요?
지금은 가야 돼요. 지금은 공격 가야 됩니다.
예,
일단 가는데 아래쪽에
근데
뺄 수가 없어요. 문제 뺄 수있어요.
병력 얼마나 있습니까?
본진이거든요. 본진으로 가고 있어요. 본진.
뒤쪽으로 병력 빼는데 캐리어 때문에 다시 한번
야, 이거
야,
뒤쪽으로 돌아오고 김승현.
좋은데요.
본진 무혈입성.
예, 그리고 캐리어는 수비하고, 이거 아주 이기는 시나리오대로 아주 잘 지금 써나가고 있습니다.
자, 캐리어로 계속해서 수비 10초, 그리고 지상 병력들은 본진까지.
이거 큰일인데요. 큰일이에요.
잠시 후면은 팩토리 장악하기가 바로 일보 직전 김승현 선수.
예. 이거 아주 대어를 낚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아주 잘 만들고 있습니다.
자,
본진 팩토리 타격 받으면 큰일 나거든요. 염보성 선수.
벌써 팩토리 견제가 이미 들어가고 있는 김승현 선수도 나머지 병력 쑥쑥 들어가죠.
예, 팩토리를 살리면서 염보성을 막아야 돼요.
아, 근데 이거 피해가
아, 커요.
나와있는 탱크로 막기는 상당히 많은 수의 병력들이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고,
물론 맞긴 맞습니다만은,
예, 그래도 생각보다 잘 막았습니다. 예, 언덕 아래 지역의 탱크와 예, 나오고 있는 병력으로 이 정도면 생각보다 잘 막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예, 지금은 이제는 더 이상 High Templar가 없이는 전투에서 큰 힘을 발휘하기는 힘들고요. 나름대로 어떤 빈집을 공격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막았다는 것. 또 하나는 본진에서의 자원이 활성화되지 못한 부분은 예, 센터 쪽에서 멀티에서 돌아가고 있다는 점. 팩토리가 그리고 다 지켜졌다는 점은 염보성 선수에게 굉장히 희망이거든요.
염보성 선수의 나머지 6시 지역 멀티를 견제하는 그런 김승현 선수의 모습이 보여졌고, 급하게 병력들 아래쪽 내려왔습니다.
야, 그러면서 예, 결국은 이런 캐리어의 기동성 앞에 테란이 골리앗이 나눠지게 되면은 아주 골치 아파지는데 캐리어를 제압할 골리앗이 이 멀티 지역이 없어요.
다크를 동반했죠.
너무 멀리까지 갔습니다, 골리앗.
자, 뒤늦게 병력들이 왔지만 골리앗이 몇 기로 상대할 수 있는 병력은 아니고요. 중간에 다크!
아, 다크로 시작했어요.
다크 신경 못 써요. 다크 신경 못 써요.
야, 이거 정말 요즘 신예 애들이 거의 다 힘과 물량에 치중한 반면에 김승현 선수 공식전 첫 경기인데도 불구하고 기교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는데요.
예, 첫 경기에 이 정도면 아주 잘하고 있는 겁니다.
자, 중간중간에 아프지만 뭔가 당하고 있지만 당할 수밖에 없는 마음은 급하니까요.
빨리 스캔 뿌려야죠.
자, 드디어 골리앗은 도착을 했습니다만 아직까지 병력들이 갈려있기 때문에 캐리어의 움직임은 더 있습니다.
예, 염보성 지금 다크 봤다라면 High Templar도 나온다는 얘기인데 지금 당황을 하게 되면, 당황하면서 병력 하나하나 잃게 되면은 센터를 나갈 수가 없거든요.
또다시 다크가 움직이죠.
확실히 예, High Templar가 없는데도 이렇게 휘둘린다면 High Templar 추가되면 더 이상 승산이 없습니다,
그리고 캐리어가 직접 어디로 가나요?
예,
테란은.
골리앗이 아래쪽으로 내려오기 좀 힘든 장소죠. 다시 한번 바로.
이거 수비만 하다가 경기 끝날 수 있는 네, 그런 상황이 돼가고 있습니다.
야, 테크닉이 좋은데요.
야, armory도 깨버리고
예, 선배인 강민 선수를 잇는 라인이 시내에서 보기 찾기 힘들었는데, 아, 김승현 선수 스타일 확실히 눈도장 찍습니다.
예, 또 예, 이번엔 터렛이 있네요.
자, 계속해서 캐리어를 늘어나고 있고요.
야, 그래도 캐리어로 꾸준히 이득만 보고 있어요.
예.
자, 이거 뭐 생산된 캐리어가 거의 잃지 않은 상황에서요.
아, 이거 지금 여기 지키러 오려면 말이죠. 골리앗이 얼마나 돌아와야 됩니까?
이거 김택용 염보성이라는 아주 팀 내에서 독보적인 위치에 있는 카드들이 지금 예, 거의 꺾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까지 갔는데요.
아,
아무리 다 파괴됐죠?
제가 볼 때는 아무리 그 경험이 많이 없는 신예 선수라 할지라도, 예, 초반 빌드의 격차를 염보성 선수가 좁히기에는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Dark Templar, High Templar가 이제 더 동반되고 지상병력 많지는 않지만 위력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는 김승현.
예, 이제 Psionic Storm이 사용되는 시점에서 염보성 선수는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야, 예, 테란을 제압할 수 있는 예, 모든 종합 세트가 예, 다 완성이 됐기 때문에 특히나 이렇게 언덕 지역, 밑지역과 왼쪽을 모두 예, 오갈 수 있는 캐리어 때문에 이게 테란이 골치 아프죠.
아직까지 또다시 견제, 물론 지금 아직까지 경기를 놓지 않았습니다. 염보성 선수 vulture로 견제를 한번 시도하는 그런 모습인데 지상병력, 생산된 병력 나오는 거 보고 뒤쪽 다시 한번 빼네요.
네. 지금 상태에서는 큰 의미가 없는 예, vulture 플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 여기서 좀 더 지상 병력이 쌓이면서 센터 쪽에 염보성 선수의 멀티 쪽으로 공격 들어가는 시점이 이제 거의 끝나는 시점이라 볼 수가 있죠.
네, 캐리어 계속 쌓이고 다크로서 vulture를 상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vulture 다 잡아놨습니다. 김승현.
예, 김승현 선수가 멀티도 캐리어는 계속 쌓여만 가고 있습니다.
와, 캐리어. 뭐 armory 건설되기 전에 이렇게 파괴되면 골리앗을 뭐로 뽑나요?
아,
자, 뒤늦은 반격 염보성 선수.
예, 어쩔 수 없이 꼭 해야만 되니까 하는 건데 마땅히 피해를 주기에는 상황 자체가 너무 힘들어졌어요.
네. 마인 대박 나와도 지금은 뭐 별로 타격 없고요.
마인을 아주 쓸어버리는데요. 내려오면서 다시 한번 캐리어 여기는 거의 뭐 다 청소됐네요.
야, 네. 팀 내 윤용태 선수와 스타일이 다르다고 하긴 정말 다를 뿐만이 아니라 서로에게 어떤 시너지 효과도 나올 것 같은데요.
윤용태 선수의 강함과 김승현 선수 충분히 이런 부드러운 그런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숨 쉬고 있는 염보성 선수의 7시 지역 거의 다
예.
이제 센터 쪽 멀티 들어 GG!
파괴가 됐고 최진자 염보성이 잡혔습니다.
야, 김승현 데뷔전에서 그것도 MBC 게임 히어로의 염보성을 잡아내다니, 물론 빌드의 격차가 있긴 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데뷔전이라면 이거는 만점인데요.
네, 그 강민 선수의 어떤 그 계보를 잇는 스타일의 프로토스라 상당히 인상적인 눈동자를 찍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윤용태 선수의 그 기세가 두 번째 세트까지 이어진 것일까요? 염보성 선수와 좋은 경기를 펼친 것만으로도 충분히 얻어갈 것이 있을 것이다 라는 정도밖에 평가를 안 했었는데 김승현 선수가 그냥 잡아버렸어요. 데뷔전에.